안녕하세요. 원픽콘, 여러분들을 원픽콘으로 초대합니다. 8월 31일 충북 영동 용두공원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오시는 여러분들을 다 그리고 말 거야. 원픽콘 다 그릴 거야. 다 그릴 거야. 원픽콘.
안녕하세요. 버블 아티스트 선우입니다. 크리스천과 그리고 non-Christian을 위한 원데이 피크닉 콘서트 원픽콘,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원픽콘!
안녕하세요. 음악으로 사람을 살리는 가수 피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데이 피크닉 콘서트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오셔서 행복한 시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8월 31일 용두공원에서 만나요. 원픽콘.
안녕하세요. 저는 NMN의 다비드남.
NMM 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제 원픽 콘서트라고 원데이 피크닉 콘서트가 어디서 언제죠?
충북 영동에서 8월 30일 토요일.
네, 그날 모이는데요.
시작되죠?
크리스천들과 non-Christian들 다 같이 모여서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귀한 공연인데 저희가 또 열심히 잘 준비해서 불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픽 콘.
콘.
안녕하세요, 프라이드입니다. 원픽콘! 저희 프라이드 밴드도 여러분들과 만난 날을 기대하면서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오셔서 재밌는 무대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뵙겠습니다. 원픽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CM 가수 브라이언 킴입니다. 원픽콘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하기 위해 또 함께하기 위해 찬양하기 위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날 꼭 만나요. 원픽콘. See you soon.
원데이 피크닉 콘서트 원픽콘, 중부권 최고의 크리스찬과 non-Christian 모두를 초청하는 콘서트입니다. 자, 8월 31일 토요일 충북 영동 용두공원 야외 무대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단 하나의 선택, 우리 모두의 선택, 원픽콘.